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EQ 구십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벌써 구십 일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어, 십 일만, 열흘만 더 그 이큐를 하면 마무리 되는데요. 어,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구월 달까지 약간 텀이 있거든요. 어, 그때는 저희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큐티를 좀 준비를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생각으로는 구월 달 매일 성경 본문이 열왕기 상이거든요. 어, 열왕기 상, 열왕기 하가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이번 기회에 좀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왕기 상, 열왕기, 어, 열왕기 상을 공부하기 전에 그 앞쪽 책인 사무엘 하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이십 일 정도 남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우리 교회 자체적으로, 어, 큐티 본문을 정해서, 어, 열왕, 어, 사무엘 하를 공부를 하고 묵상을 하고, 그리고 구월 달부터는 매일 성경으로, 어, 사무엘 열왕기 상을, 상을 그렇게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사무엘 하 그리고 열왕기 상 이렇게 공부하면서 묵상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되게 유익한 시간 될 것 같으니까 구월, 시월 달 준비하는 마음으로 팔월 달 이렇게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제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여러분 그 사도행전 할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 차 전도 여행 때 드로아에서 빌립보로, 어, 넘어온, 다시 말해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넘어온 바울이, 어, 그 지역을 쭉 전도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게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차 전도 여행의 그 뭐랄까요, 그 중간 기착지, 거기가 이제 고린도였거든요. 고린도에서 제법 긴 시간 동안, 어, 복음 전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때 데살로니가에서 연락이 온 겁니다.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단들이 생겼다. 우리 지금으로 말하면 이단들인 거죠. 그때 얘기하자면, 어, 잘못된 가르침을, 어, 알리는 사람들이 생겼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이 서둘러서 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온 이단에 대항하는, 어, 그리고 그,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편지를 쓰게 되죠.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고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왔던 이 이단들은요, 잘못된 종말, 종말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어, 지금으로 말하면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한 시한을 정해놓고 이렇게 그 종말을 이야기하는 사람인 거죠. 예전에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어, 다미선교회에서 어, 시한부 종말론을 이야기해서 우리나라가 한번 발칵 뒤집어진 적이 있었죠. 제가 그때 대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어, 그걸 정말 너무나도 생생하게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데살로니가서를 읽으면 좋을 듯 합니다. 종말에 관하여, 그리고 재림에 관하여, 또 죽은 자들에 관하여 어, 바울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 보면요, 죽은 자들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먼저는 이 죽은 자들에 대하여 라고 볼 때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죽음을 죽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잔다라고 하는 표현이 종종 나옵니다. 오늘 이 그 사 장 십삼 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는 자들은 여기서 죽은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이 또 가족이 친척이 친구가 먼저 죽게 되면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이 슬프고 또 힘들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바울이 염두에 두고 죽은 자들에 관하여, 다시 말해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꼭 알아야 해. 그래서 소망 없는 사람들처럼 너무 많이 슬퍼하지 않기를 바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죽은 자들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의 부활의 순서를 의미하는 겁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이 언제입니까? 재림의 때를 말하는 거죠. 그 재림의 때에 그 뒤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어떻게 죽은 자들입니까? 주 안에서 죽은 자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 믿고 죽은 자들이 먼저 육신의 부활을, 육체의 부활을 한다는 거죠. 어, 목사님, 어, 벌써 몇백 년, 뭐 몇천 년 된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육체적으로 부활을 합니까? 예, 어, 저 모릅니다. 그 부분은 모릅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인 거죠. 우리가 이제 이걸 이야기할 때 육체적으로 부활을 한다고? 다시 살아난다고? 라고 이야기하는 걸 우리는 어떤 개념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예전에 사두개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형사취수제라고 해가지고 형이 죽고 형수만 남았으면 동생이 그 형의, 형수에게 들어가서 아이를 낳게 하는데 일곱째 아들까지 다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고 죽은 겁니다. 그때 다시 부활이 있으면 누가 이, 이 여자의 남편이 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너희가 부활도 제대로 모르고 오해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그대로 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떤 방식인지 어떤 형태인지 어떤 모습인지 우리는 정확히는 모릅니다. 그러나 순서적으로 예수님 믿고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이후에 십칠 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휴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산 자들이 어, 이제 들려 올라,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쓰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슨 뭐, 어, 우주, 우주선에서, 우주선에서 무슨 빛을 쫙 내리쬐면 밑에 사람이 쫙 올라가는 이런 영화를 많이 봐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이러한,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휴거가 되고 또 예수님 만난다라는 건 우리들의 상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방식, 어떤 형식이 될지 모르지만 순서적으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한 목적을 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위로를 위해서 이 얘기를 해줬다는 거예요. 성도의 위로를 위해서 바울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에 어떤 순서로 이렇게 예수님 만나게 될 것인가를 이야기해 준 거고, 죽은 자, 다시 말해서 자는 자들에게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날 소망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해 준 겁니다. 이걸 너무 지엽적으로만 받아들이셔서 종말에 대해서 오해하거나 종말에 대해서 이런 심각한 그런 고민에 빠지는 건 바울이 의도한 바도 아니고 저희가 의도한 바도 아닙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죽은 자들, 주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오 장의 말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보면 여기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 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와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 다 알잖아. 언제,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그거 다 아는 거 아니야? 예, 언제 옵니까? 언제 오실지 모른다가 정답입니다. 어, 밤에 도둑이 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말합니다.
이건요, 몰래 온다는 게 아니라요, 언제 올지 모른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도둑이 언제 올지 압니까? 우리 모릅니다. 도둑이 언제 올지 알면 대비도 하고 뭐 막기도 하겠지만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 사람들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두 가지 종류로 나눠주는, 나눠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요, 삼 절 말씀처럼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오시지 않아. 에이, 뭐 예수님 뭐 십 년 전에도 안 오셨고 이십 년 전에도 안 오셨고 백 년 전에도 안 오셨고 천 년 전에도 안 오셨는데 지금 오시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향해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일은 뭐하러 해? 뭐, 뭐, 뭐 직장은 뭐하러 다녀? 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삶을 다 포기해버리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을 향해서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오늘 우리들의 삶의 마지막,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 다하여 살아가는 것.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열심히 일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 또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오실 거니까, 혹은 예수님 안 오실 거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사는 것도 안 되고, 모든 것을 포기하며 사는 것도 안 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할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보면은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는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밤에 속하지 말고 낮에 속한 사람처럼 깨어 있으면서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정신 차려서 언제라도 싸울 수 있는, 또 언제라도 예수님 맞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 세우기를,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너희들 지금 잘하고 있거든. 어떻게 하면 되느냐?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고 그렇게 지금처럼 하면서 신앙생활 잘하면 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바울이 권면해 주고 있는 겁니다.
어, 데살로니가에 이 편지를 보내고 다시 답장이 와요. 사람들의 소식이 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런 어려움들을 잘 이겼다라는 이런 얘기가 전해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어, 재림에 관하여 또 이런 부활에 관하여 단도리 하기 위해서 한 통 더 편지를 쓰죠. 그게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에 보면 어, 재림에 관하여, 부활에 관하여, 종말에 관하여, 또 거짓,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한 배경들을 이해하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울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시한부 종말론, 잘못된 이 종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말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마음껏 놀아라. 뭐 종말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종말 언제 올지 모르는데 뭘 신앙생활 열심히 해 라고 하는 두 극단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종말의 때는 분명히 옵니다. 언제 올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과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삶, 매일매일 동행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가르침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잘못된 가르침들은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계에도 존재합니다. 죽음에 관하여, 부활에 관하여, 그리고 종말과 재림에 관하여 잘못된 소식들로 또 잘못된 이야기들로 우리의 마음을 혼란하게 하지만 그런 말들에 휩쓸리지 않고 낮에 속한 사람들처럼 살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깨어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어, 너무 더운 날씨에 너무 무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밀린 이큐 좀 더 하시고요. 말씀 묵상하시는 일을 좀 더 즐겁게 해보시면 어떨까 하고 권면합니다. 감사합니다.